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군무원만 제대로 국어 송은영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laughs> 이 시기에 시작하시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군무원 시험에 관한 전반적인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좀 정리를 하는 영상을 좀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그러냐면 사실 별게 아닌데 이 정보들에 대해서 좀 헷갈리거나 좀 모르시는 분들이 그 정보를 찾아보시느라 시간을 허비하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깔끔하게 영상 하나로 간단하게 보시고 빨리 공부 계획 제대로 세워서 공부하시라고 제가 <laughs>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군무원 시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래서 원서 접수 처음 오래 하시는 분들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군무원 시험 아무것도 몰라요 라는 분들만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원은 네 곳에 모두 할 수 있나요? 뭐 당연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질문도 많이 주시는 부분이죠. 여러분 중복 지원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원은 한 곳에서만 해야 하고요. 그리고 5월 원서 접수일 5월 6일부터 이제 5월 10일에 맞춰서 국방부 그리고 육군 그리고 공군 그리고 해군 해병대 중 한 곳에 지원하시면 됩니다. 중복 지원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접수 어떻게 하나요? 국방부, 육군, 공군, 해군 그리고 또는 해병대 홈페이지에서 지원 접수 창이 뜹니다. 그러면 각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접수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뭐 경찰라든가 청각장애인들 뭐 제출 서류와 같은 것들을 이제 등기로 보내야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우리 시험 문제는 네 곳이 다르게 나오나요? <laughs> 라는 건데, 여러분 필기시험일과 그리고 시험 문제는 공통입니다. 그래서 시험 날짜 그리고 시험 문제는 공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나 한국사 성적표 중요하죠. 이제 내는 문제 가지고 질문 많이 주시고 있는데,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는 2019년 1월 1일 이후에 실시된 시험이고요. 그리고 한국사는 2018년 1월 1일 이후에 실시된 시험으로서 두 시험 모두 필기시험 전일까지 점수가 발표된 것이어야 합니다. 접수 기간 때 이제 성적을 입력 못하신 분들은 우리가 이제 필기시험 보고 나서 수정 입력 기간이 있습니다. 그때 입력을 하셔도 되고, 또 육군 같은 경우는 또 직접 시험 당일에 뭐 제출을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또 확인을 또 따로 해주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날짜에 대한 기준이 이와 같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필수 직렬 자격증에 대한 질문도 많이 주시는데요. 우리가 필기 시험일인 7월 16일 전일까지 자격증 면허증 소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점 인정도 전일까지 소지한 자격증 그리고 면허증에 한하게 되고요. 그리고 자격증이 있어야지 이제 응시한 직렬 같은 경우는 이제 자격증에 대한 가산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도 여러분 알아두셔야 하겠죠. 여러분, 합격 후 임용 유예가 가능한가요? 라는 이제 질문만 주십니다. 학업, 질병 등의 사유일 때 군무원 임용 유예는 최대 2년까지 가능한데, 이제 학업을 이유로 임용 유예를 신청할 경우 부대 인력 운용 상황에 따라서 유예 신청이 거절될 수도 있다라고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졸업반이신 분들은 만약에 뭐 졸업이 몇 달 안 남았어요. 하면은 이제 임용유예가 되지만은 굉장히 많이 남은 경우에는 불가피한 사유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임용유예가 거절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니까는 여러분 잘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시험 접수와 관련해서 질문 주시는 것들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죠? 필기 시험에서 일단은 고득점을 받는 게 우리의 1차적인 목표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고요. 이런 부분들도 물론 세세하게 챙겨야겠지만 일단은 정보를 찾느라 시간을 너무 많이 할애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책장을 집중력 있게 넘기는데 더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